안녕하세요. 뮤지컬 올슉업의 엘비스 역할을 맡은 배우 최우혁입니다. 올슉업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사랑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담은 이야기고요. 또 사랑으로서 한 마을에 사랑을 퍼뜨리고 또 노래를 퍼뜨리고 또 이렇게 행복한, 정말 예상되지만 그 예상을 뛰어넘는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있는 곡이기 때문에 기대하시고 오셔도 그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또 보신 분들, 또 안 보신 분들은 또 한 번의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문화생활엔 문화뉴스.